예, 카페를 입점시키겠습니다. 오, 카페가 됐어. 밑에는 안녕하세요, 뻔뻔한입니다. 네, 오늘 해볼 게임은 건물 키우기인데요. 어, 세상에서 제일 가장 높은 건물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시작하게 된 게임입니다. 저와 함께 오늘 건물 키우기 함께 달려보시도록 할게요. 자, 처음 시작부터 뭘 막 물어보는데 음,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을 지으러 가기 전에 첫 번째 퀴즈. 세상에서 가장 높은 건물은 무엇일까요? 어, 상하이 타워, 알베이트 타워, 부르즈 할리파, 세계무역센터. 어, 뭘까요? 어, 나 잘 모르겠는데. 자, 특이한 이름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알베이트 타워. 짠, 아쉽네요. 부르즈 할리파. 오, 백육십삼 층. 무려 높이가 어, 뭐야, 넘어갔어? 한국에서 가장 높은 건물은 무엇일까요? 롯데월드 타워겠죠? 이건 아주 쉬운 것 같아요. 자, 롯데월드 타워 정답. 자, 오, 보너스로 보석도 얻었어. 야, 그거 아까 첫 번째 거 맞췄어야 되는데. 아, 이렇게 말이 빨라. 천천히 좀 봐야 되는데. 아, 이렇게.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꾼 머리 위에 있는 버튼을 누르시면 공사가 시작돼요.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눌렀습니다. 자, 일꾼 머리 위에 있는 느낌표를 누르면 작업량과 일꾼의 속도가 빨라져요. 한번 눌러볼까요? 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꾼을 더 구해볼까요? 여기 일꾼 버튼 눌러주세요. 일꾼. 자, 이 버튼을 누르면 청년 일꾼에 고용할 수 있습니다. 버튼을 눌러 청년 일꾼을 고용해주세요. 야, 청년이 역시 가장 좋은 일꾼이야. 응, 아주 저렴하게 쓸 수 있는 거지. 음. 어, 돈 좀 많이 줘야 될 텐데. 자, 돈을 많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팻말 누르시면 현재 건물의 정보를 볼 수 있어요. 팻말 눌러볼까요? 아이, 뭐 누르기 전에 씨 끝나. 공사가 끝나면 임대를 할 수 있어요. 임대 버튼 눌러볼까요? 임대하기. 자, 임대를 했습니다. 위에 짓고 있는데 아래를 임대를 주고 참 아주 위험한 건축물인 것 같아요. 예. 임대로 사무실이 생겼어요. 뭐야, 말하기도 전에 넘어가. 사무실과 아파트가 많아질수록 초당 수익이 증가해요. 어, 읽기도 힘들어 죽겠네. 파란색 버튼은, 버튼이 있는 층은 상가를 임대할 수 있어요. 여기 오른쪽에 파란색 버튼 눌러볼까요? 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 층에 입점되어 있는 편의점의 정보를 볼 수 있어요. 상가 업그레이드. 야, 이 자식이. 읽기도 전에 이 층에 카페를 지어볼까요? 이 층을 눌러주세요. 네, 이 층. 자, 입점할 수 있는 상점 목록이 보이네요. 상점을 일 층에 가깝게 입점할 수 있도록 해당 상가의 수입이, 이 아이 자식이 골드를 조금 드릴게요. 카페 아이콘 눌러 카페를 입점시키세요. 야, 골드 좀 많이 줘라. 조금 주지 말고. 자, 눌렀습니다. 상가 구매 버튼을 눌러 카페를 입점시키세요. 자, 다 돈이네. 다 돈이야. 그래, 눌러보도록 할게. 예, 버튼을 눌러 카페를 입점시켜주세요. 예, 카페를 입점시키겠습니다. 오, 카페가 됐어. 밑에는 비씨유야? 어, 씨유가 아니고. 음. 자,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 같은데, 한번 천천히 게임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키우기 저와 함께 달려보시도록 할게요. 고고싱. 자, 여기를 눌러서 일단 삼 층을 다 지었으니까 임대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악덕 업주가 돼야지. 아니, 악덕 업주가 아니라 악덕 뭐라고 해야 되나? 건물주가 돼야지. 악덕 건물 업, 건물주, 악덕 건물주. 자, 임대 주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얘 뭐가 들어온 거야? 이거 뭐야? 얘 뭐가 들어온 걸까? 자, 일꾼. 자, 다음 층을 한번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망치 한번 다시 누르고. 자, 일꾼들. 야, 열심히 일 좀 해라. 어, 열심히 일해봐. 자, 그렇지, 그렇지. 잘 지어줘. 어. 어디까지 지어질래나? 지어지는데, 음, 좋아. 근데 참 아슬아슬하죠. 건물이 다 지어진 상태에서 임대를 주는 게 아니고, 어, 계속 지어져서 지우는 거기 때문에 건물이 언제 무너질지 몰라요. 조심해야 됩니다. 예. 자, 임대. 오늘은 여긴 뭐가 들어오는 거야? 뭐야, 사무실이 들어오는 거야? 오, 사무실. 자, 관리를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층 상가 구매. 이걸 상가 구매 어떻게 하는 거야? 건축 구조기술 레벨 일 이상. 어, 뭘까? 구조기술? 음, 보자. 구조기술. 어, 구조기술. 없는데? 없잖아. 구조기술이 뭐야? 어, 야, 씨. 아직 뭐가 뭔지 모르겠네. 이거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업 가속 유지시간, 사무실 아파트 업그레이드. 자, 이거 업그레이드 한번 눌러주고 뭐가 되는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화, 골드 강화, 훈장 강화, 건축 구조기술 개발, 상가 하나를 더 임대할 수 있습니다. 요건 뭐 이렇게 뭘 받아야지 쓸 수 있나 본데, 보석 강화, 어, 뭐 다양하게 뭐가 있네. 하여간 일단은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건물을 또 지어 올리는 겁니다. 예, 건물을 지어 올리도록 할게요. 자, 일들 해라. 응. 자, 일꾼, 일꾼을 하나 더 살까요? 자, 일 에이. 자, 자, 일 에이로 일꾼. 오, 세 명 좋아. 자, 열심히 일해라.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이거 뭐 누가 누군지 알아보겠나 이거. 어우, 건물 속도 짓는 게 빨라졌네. 자, 우와, 건물이 벌써 오 층이 되었어요. 여기 업적을, 업적 버튼 눌러볼까요? 어, 이게 업적이었구나. 자, 업적을 달성하시면 다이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이야, 겨우 한 개 주냐? 좀 아쉽네. 자, 업적이 굉장히 많다. 스핑크스 높이 육 층, 십 층, 어, 건축 구조 기술 개발 레벨 일 달성. 어, 아까 없었는데. 건축물에 들어오는 동물을 보셨나요? 동물 터치해서 구해주면 골드, 이 자식이. 자, 이게 들어온 거야? 아, <laughs> 이 뭐야. 고행, 오, 돈 많이 줘. 막 뭐 펭귄도 있어. 어. 어, 펭귄은 다이아를 주네. 고양이, 고양이 돈을 주고, 뭐 비둘기도 들어와 있어, 씨. 어, 비둘기도 건물 안으로 들어왔고, 다 구해줬습니다. 자, 임대 또 주고. 자, 또 건물 지어볼까?
자, 열심히 일해보더라고. 자, 업적. 어, 유동인구 이백 명을 달성했습니다. 자, 달성했죠? 자, 열심히 한번 지어봐. 어, 높이까지 올라가 보더라고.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보자고. 어, 임대 또 주고. 자, 건물을 또 짓고. 야, 세 명이서 건물을 아주 잘 짓는데, 어, 업적을 또 달성했나? 자, 육 층 높이 도달했죠. 보석 받고. 자, 자, 뭘 해야 되냐 이제. 뭘, 자, 일꾼. 자, 트럭을 한번 구매해볼까? 일꾼의 작업량이 영에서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어, 트럭 하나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럭 구매했죠? 어, 트럭 구매했고, 다시 또 임대 주고. 뭐 다 똑같은 것밖에 없어 이거. 관리, 상가 구매, 상가 정보, 상가 업그레이드를 오까지 하셔야 됩니다. 상가 업그레이드. 아, 돈이 없네. 아, 비둘기가 또 들어왔는데, 어, 펭귄도 들어오고 비둘기도 들어오고, 어, 비둘기도 또 들어오고. 아니, 임대를 줬는데 여기 임대한 사람들이 비둘기를 관리해야지 내가 관리하나 이거? 어, 참. 자, 또다시 건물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까지? 십 층 이상 시 열립니다. 이십 층 이상 시 열립니다. 어, 뭔지 몰라도. 자, 오늘 건물 키우기는, 건물 키우기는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시간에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건물 키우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